무비스님이 가려뽑은 불교명구 365. 불기일념 환유과야무 운수미산. 해석하자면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았을 때도 또한 허물이 있습니까? 수미산이다. 라는 뜻이다. 어떤 수행자가 운문스님과 문답한 내용이다. 인간의 허물이란 본래는 없는데 사람들이 공연히 한 생각을 일으키면서부터 생긴 것이다. 그래서 아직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았을 때는 허물이 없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이다. 그러나 스님은 벌써 수많은 생각이 일어나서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된 것임을 잘 안다. 그래서 말을 좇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한 사람을 꿰뚫어 보시고 이렇게 한 말씀 하신 것이다. 한 생각이 일어나서 그런 질문을 한 이상 그대의 허물은 수미산과 같다. 한 생각이 막 일어나면 1만 가지 생각이 따라서 일어나고 한 물결이 일어나면 1만 가지 물결이 따라서 일어나기 때문이다.